네, 우리 켐트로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켐트로스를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자, 지금 이 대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대량 매집이 끝나고 그리고 이제 추세를 다시 한 번 더 돌려가고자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켐트로스다라는 점과, 그리고 현재 2차 전지의 대장격인 에코프로비엠, 자, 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시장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 관련된 후속주 종목군들의 시세 분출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2차 전지 섹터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큰 시세를 내지는 못했지만은 바닥을 한번 다지고 바닥권에서 물량을 충분히 흡수해 나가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진다라고 하면은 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이 켐트로스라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바닥권 구간에서 외국인 물량이 57,000주, 약 10만 주가량의 누적 물량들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결국에는 뭐겠습니까? 이렇게 바닥을 한번 다져놓고 난 이후에 지금 추세가 무너지는 듯 보였으나 지금 빠져나간 거래 대금이 없잖아요. 거래 대금이. 자, 이 말은 뭘까요? 네, 이미 매집은 끝났어. 근데 올라가려고 타이밍을 잡다 보니까는 갑작스럽게 이 개별적인 뭐 가스, 석유 이런 이슈가 나오고, 그리고 갑작스러운 개별적인 종목들이 올라가는 장세가 연출이 되다 보니까는 굳이 억지로 끌어올리다 보면은 사실상 본전도 못 찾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시기 때는 주가를 밀었다가 이제 뭐 석유가스 관련 테마주들이 조금 죽고 뭐 웹툰주들이 죽고 난 다음에 시장의 분위기가 어수선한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2차 전지와 이 반도체 테마주들에 대한 재료를 퍼뜨리면서 지금 점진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 그리고 혹은 다음 주까지 못해도 최소 지금보다 1, 20% 정도는 당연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 1, 20% 수익을 먹고 끝날 것이 아니라 조금은 더 길게 갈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지금부터는 준비를 하셔야 될 구간이라는 거예요. 추세가 마냥 무너진 것이 아니라 추세가 살아나고 있고 섹터에 대장주가 들어와주고 있고 지수는 또 반등이야. 자, 그러면은 분명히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갈 거라는 거죠. 자, 그럼 물량을 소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 어딘지를 알면은 우리는 거기에서 비중을 축소를 했다가 잠시 일시적으로 차익 물량이 나와서 지지받는 패턴이 나왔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우리는 비중을 채울 수 있는, 자, 그러한 관점으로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요, 제가 바라봤었을 때는 지금 일단 우선적으로 7,250원. 자, 이 7,250원이 사실상 이 박스권 수렴 구간에서의 중심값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7,200원에서 7,250원 구간에서 1차적인 비중을 축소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한 차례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선이 형성되는 것을 보고 다시 한 번 더 이 재매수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 자, 이 부분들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2차 전지 섹터들 그리고 이 켐트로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별도의 이 실시간 대응 가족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서는 어떤 말씀을 알려드리냐.
일단은 핵심적인 신사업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참고하면 될 법한 이런 이슈들을 제가 매일매일 서칭을 해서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 잘 숙지해 놓다가 우리가 결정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시점이 왔었을 때 이제 2차 목표가라든지 혹은 손절 라인들, 자, 이거 계속 계속 바뀔 거잖아. 왜? 주가가 올라가고 추세가 형성이 되면은 앞전에 손절 라인이 아니라 지금 형성된 추세에 맞는 손절 라인을 잡고 목표가를 잡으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켐트로스의 실시간 대응 정보와 대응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관련된 정보와 내용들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010-8256-8243번으로 저한테 이 초대라고만 두 글자 두 글자 적어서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대응 가족방 입장 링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관련된 신사업 이슈도 한번 받아보시고 구체적인 대응 전략들 계속적으로 대응 사인들이랑 시그널이 나왔을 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6월달 제가 개인적으로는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이슈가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공유를 해드릴까 해요. 당연히 100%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지만 대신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정도는 눌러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구독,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6월달 역대급 재료가 있는 최소 못해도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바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